1932년 3월 1일 아이치 현 나고야시 이누야마 성 부근의 찻집을 운영하는 주인은 가게 문을 닫기 전 가게 뒤편에 있던 창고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이상했습니다. 이곳은 평소 비워둔 창고로 도난당할 만한 물건이 없었기 때문에 주인은 항상 문을 열어두었죠. 하지만 문은 닫혀 있었고 힘으로 열려고 해도 도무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열쇠를 찾아 다시 창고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열쇠를 돌리자 문이 열렸죠. 문을 여는 순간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여성의 시신. 문이 열려있던 창고에 침입해 목을 매 숨진 것이었습니다. 놀란 것도 잠시, 아무리 봐도 시신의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실루엣을 보면 여자인 것 같은데 얼굴과 체형은 남자였죠. 창고에서 목을 메고 있던 것은 여성의 두피를 쓴 남자였습니다. 여성의 두피를 쓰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수수께끼의 남자. 1932년 2월 8일 아이치 현 나고야시 농가에서 한 농부가 열심히 볏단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작업에 몰두하고 있던 중 볏단을 넣으러 창고에 갔을 때 커다란 무언가를 덮고 있는 큰 양탄자를 발견. 농부는 재빨리 양탄자를 뒤집어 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속에서 나온 것은 목이 없는 여자의 시신이었습니다. 시신은 완전히 부패한 데다 가슴 아래쪽이 심하게 훼손되어 있는 상태였죠. 너무나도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 농부는 바로 옆에 있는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근처에 유곽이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유흥업소 여종업원이 손님과 시비가 붙어 살해된 것으로 추정, 조사 결과 그럴 만한 사건은 없었다고 합니다. 당시 사망자의 신원을 파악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운 좋게도 이 피해자의 신원은 금방 확인되었죠. 유품 중에 있던 편지 한 통. 발신자 이름으로 신원을 추적해보니 나고야시에 사는 여성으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행방불명이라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이 시신이 그 여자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했죠. 용의자 또한 편지의 내용으로 누군지 짐작할 수 있는 상황. 편지의 내용은 한 남자가 쓴 편지였습니다. 그 남자도 마침 연락이 두절된 상태였죠. 용의자인 남성은 40대로 화과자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이었습니다. 나이는 약 2배 이상이 차이 났죠. 경찰은 곧바로 그를 지명수배했습니다. 그의 행적을 추적하던 중 사망한 여성의 머리가 발견되는데요. 머리가 발견된 곳은 나고야시에서 약 20km 떨어진 강둑이었습니다. 발견된 머리는 안구가 없는 상태, 그리고 아래턱이 심하게 훼손된 상태였습니다.
두피도 벗겨져 있어 원한에 의한 살인으로 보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연인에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을까? 결국 시신이 발견된 한 달 뒤 용의자로 지목된 남성이 발견됩니다. 바로 앞서 말한 창고에서 두피를 뒤집어 쓴 채 목을 메고 말이죠. 그렇다면 왜 두피를 뒤집어 쓴 것일까요? 그 이유를 밝히기 위해서는 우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의 이름을 다나카라고 하겠습니다. 35살 때부터 도쿄에서 화과자 가게를 운영하고 당시 아내와 자녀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식도 낳고 소박하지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던 다나카. 하지만 이날 오전 11시 58분, 그날 도쿄의 거리를 강타한 대지진으로 인해 아내, 자녀들은 모두 목숨을 건졌지만 어렵게 준비한 화과자 가게는 이 지진으로 한 줌의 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가게가 망한 뒤 다나카는 이후 아내와 아이들을 남겨둔 채 도쿄에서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아이치 현 나고야시에 정착한 다나카. 만두 공장에서 일하면서 다른 여자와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새 아내는 바느질 선생님이었고 이 바느질 교실에 다니던 학생이 바로 훗날 머리가 없는 시신으로 발견된 바로 그 여성이었습니다. 그저 아내의 바느질 교실 수강생 중 한 명에 불과했던 그녀. 둘의 관계에 전환점이 찾아온 것은 아내가 몸이 아파 바느질 교실을 접은 후였습니다. 아내와 유난히 친했던 그녀가 아내가 교실을 접은 뒤에도 틈틈이 집에 들러 간호를 도왔다고 했죠. 그리고 만두 공장에서 돌아올 때마다 아내의 창백한 얼굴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는 다나카의 어깨를 두드리며 위로를 건넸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주고받다 보니 어느새 두 사람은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되어버렸죠. 이후에도 둘은 관계를 숨긴 채 함께 아내의 병간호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랜 투병 생활 끝에 아내가 사망했죠. 다나카는 아내의 부검에 동의했고 아내를 잃은 후 연인 사이였던 아내의 제자와 이별을 선택합니다. 나고야를 떠나 다시 여행을 떠나게 된 다나카. 다시 리셋 버튼을 누른 것이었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 그는 앞으로의 삶에 대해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신만의 화과자 가게가 갖고 싶다고. 그렇게 1931년 12월에 도쿄로 상경한 다나카. 하지만 원래 내성적인 성격 탓에 인간관계가 잘 풀리지 않았고 새로 얻은 일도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도쿄에 머문 기간은 고작 한 달 반 정도. 이듬해 1월에 나고야로 돌아와 다시 전 여인을 집으로 부릅니다.
다나카는 아내가 아픈 동안 내내 자신을 지탱해준 사람, 그 사람을 잊을 수가 없었던 것이었죠. 1932년 1월, 둘은 여관에 머물며 며칠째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랑을 나눴습니다. 사랑하다가 지치면 자고 깨어나면 다시 사랑을 하고 싸우기도 하고 화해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며칠 후 다나카는 그녀를 꼭 껴안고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자기와 같이 살자고 말이죠. 둘의 나이 차이는 20살. 나이가 문제가 될 소지가 있었습니다. 내가 이 나이니까 부모님이 반대하시겠지만 먼 마을로 가면 아무 문제도 없을 거야. 그리고 며칠 동안 또다시 사랑을 나누는 둘. 그리고 돌아온 그녀의 대답은 현실적이었습니다. 미안하다. 고향을 떠나고 싶지 않다. 19살의 소녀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를 따라가지 않겠다고 말한 것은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다만 다나카에게는 그 대답은 당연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왜 거절하는 거지? 하지만 그 자리에서 그녀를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이후 그녀를 데리고 산책을 나갔고 둘은 인기척이 없는 농가의 오두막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헛간에서는 닭똥 냄새와 퀴퀴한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었죠. 둘은 헛간으로 들어갔고 다나카는 그녀의 목을 세게 조였습니다. 성인 남성의 힘을 당해낼 수는 없었고 그녀는 그대로 목숨을 잃고 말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의 불가사의한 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승에 혼자 두지 않겠다며 그는 시신 옆에 쪼그리고 앉았고 가슴에 숨겨두었던 흉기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목을, 그 후 머리 외에 가슴, 하복부의 장기를 꺼냈죠. 남겨진 시신은 닭똥 냄새로 가려져 완전히 부패할 때까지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 나고야를 떠나 20km 떨어진 강가로 이동해 눈 그리고 두피를 적출한 그, 그리고 주변을 배회하다가 마침내 찻집 뒤편에 세워진 창고를 발견합니다. 열쇠가 채워지지 않았던 창고. 그 창고에 들어가 옷을 갈아입기 시작하는 다나카. 다나카의 주머니에는 눈과 함께 부적이 있었고 가슴과 장기는 창고 구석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리를 만든 후 두피를 쓰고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한 것이었죠. 평소 다나카는 수줍음이 많고 신앙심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시신이 발견된 후 경찰이 조사를 계속할 때 그의 지인들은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신앙심이 깊다는 말, 그가 한 행동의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오랫동안 신을 믿어왔고 사후에도 영혼이 존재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육체는 영혼의 그릇이며 그릇이 없어져도 영혼은 이 세상에 계속 존재한다고 믿었기에 시신을 입고 죽은 그의 행동은 사후의 영혼과 함께하려는 행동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또한 그가 믿었던 종교의 가르침에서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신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으며 그 신과 사람을 연결하는 사주의식을 중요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가 그녀의 시신 일부를 가지고 20km나 이동한 것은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였죠. 주머니에는 눈 외에 그녀의 부모님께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시신과 함께 죽는 것으로 사후 안식처를 얻으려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